저는 일산진각교회 최영 목사입니다. 저는 올해 38살입니다. 주중에 모니터를 깨먹어가지고 찢어졌네. 아이고, 큰일 났네. 일산 최고의 아파트 view를 자랑하는,
아파트 아파트.
원래 이제 목회를 그만둘 생각을 하고 아이들이나 청년들이랑 친구 같은 목사로서의 역할이나 경계가 조금 허물어질 때가 있었죠. 그런 부분들을 기성 목회자들이나 어른들이 보면 조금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색깔이 목회자로서 좀 올바르지 않은 건 아닌가. 요즘에는 제가 카페로 출근을 합니다.
주중엔 카페 사장님이 되시는 거군요.
그렇죠.
<laughs>
졸지에 카페 사장. 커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희 학교의 자랑은 잔디밭입니다.
네.
아, 네. 매니저입니다. 강남에서 모든 일을 하고 있는 매니저 유연입니다.
와, 그렇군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사실 원래 이 학교를 오기 전에는 장로교단 교회를 다녔거든요.
그렇군요. 우리 학교가 장신대, 총신대, 감신대 학교보다 좋은 이유, 좋은 점.
장신대, 총신대, 감신대 들어가기도 쉽지 않다.
네.
실력들 대단하다. 이제 필드에 나가보니까 뭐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와, 이렇게 되어 있구나. 목사님,
반갑습니다.
한 기독교 소셜미디어 플랫폼이 지난 주말 차세대 말씀 사역자를 발굴하는 한국교회 메신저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모여 하나된 공동체를 이루는 교회의 본질을 김밥에 비유하며 교회 안팎의 소외된 이웃을 향한 사랑 실천을 강조하고.
자기소개 한 번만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일산진각교회 <laughs> 최영 목사입니다.
지금 뭐하고 계셨나요?
제가 금요일은 설교 준비를 그냥 열심히 하는 날이어가지고
와, 모니터가 엄청 많네요.
사치인가?
<laughs> 아니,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여기 교회 한번 좀 소개 한 번만 이렇게 다니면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여기는 이제 제가 일하는 요만큼이 이제 저만의 공간이고, 목양실?
목양실.
요만큼이 목양실이에요.
네, 그렇군요.
그렇죠. 그죠.
사무실 겸 이렇게 해서.
사무실 겸 목양실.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우리 어린이들 뭐 모여서 놀고 식사하고, 여기는 뭐 부엌. 근데 우리 이사 갈 거라, 네, 지금 좀 막 너저분해요.
아, 진짜요?
부엌입니다, 이렇게.
와, 부엌이고.
네.
이사를 어디로 가시나요?
여기 이제 근처에 역 근처로 곧 갈 것 같아요.
네. 야, 교회가 너무 빠르게 성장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여기는 우리 본당. 여기서 이제 예배 드리고.
예뻐라.
끝! 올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올해 38살입니다.
38살.
네.
그러면 대부분 아, 그래요, 그래요.
근데 아직 저 소개가 안 끝났어요. 신발 이건 내가 주중에 모니터를 깨먹어가지고
네. 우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이야.
찢어졌네?
<laughs>
바람이 막 엄청 불었는데 이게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오, 아, 이게 지금 발견한 건가요?
이야 주여 어떡하냐. 아무튼 이거 지금 찢어졌고요. 저 이제 여기서 고기 이사 가야죠.
이사 갈 때가 되셨나봐요. 여기서 그러면 뭐 하는 공간이죠, 여기는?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여름에 애들 물놀이도 하고, 네, 우리 모임도 하고 불멍도 하고 요즘 이제 불멍하는 자리입니다.
네. 물놀이도. 오, 여기가 불멍 자리군요.
네.
아파트랑 이렇게 딱 붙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가 일산 최고의 아파트 view를 자랑하는 그런 테라스죠.
네. 아파트 view. 어디 쪽으로 봐야 아파트 view가 제일 쫙 이렇게.
다 여기 다 아파트 view잖아요. 여기 뭐 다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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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와, 아파트 끝내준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좀 또래 분들보다는 빠르게 개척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좀 이유가 있었나요?
빠르게 개척한 이유?
네.
글쎄, 결혼을 빨리 해서.
결혼을 빨리 하셔서.
결혼을 빨리 해서.
네.
원래 이제 목회를 그만둘 생각을 하고, 그 아예 그만둘 생각을 하고 옛날에 부교역자로 사역하던 교회 담임 목사한테 가서 저 이제 목회를 그만하겠다 통보를 드리고, 어디 갈 교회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당시에 아니요, 저는 이제 목회를 그만할 겁니다.
오, 진짜요? 네. 네. 오, 아, 진짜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강남에 이제 직업학원 이런 데 등록해놓고, 우리 또 사택이 없으니까 우리 아내가 아파트 대출 같은 거 신청해놓고, 어쨌거나 이사를 가려면 대출을 받아야 되니까.
오, 음.
그리고 이제 기분이 착잡하니까 아내랑 둘이 앉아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기분이 안 좋을 땐 고기죠.
저기압이니까 고기 앞으로 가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딱 칙 하는데 전화가 한 통 오는 거예요.
네. 네.
그 이제 저의 목회 스승님이 계신데 그분이 제 근황을 들으시고 너 뭐해 요즘에 뭐하고 살아?
네.
물어보시더라고요. 여차저차 해서 저는 이제 목회를 그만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그러더니, 그때 코로나 한참 심할 때였는데 조금만 있어봐 그러더니 다시 전화를 주시면서 저 일산에 이런 이러한 교회가 있다.
음. 어.
지금 이제 성도님 2분 남아 계시고, 예, 교회 자리만 있고 그런 상황에 지금 교회 폐쇄 위기, 사실 존폐 위기인데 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
두 분 남아 계셨군요.
너 어차피 목회 그만할 거면 여기 가서 한번 사역해보지 않을래?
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와.
그래서 그때 그냥 고기 먹으면서 아내랑 갈래? 갈까? 가지 뭐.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죠.
오.
특별한 계기가 있어서 막 빠르게 목회를 시작했다기보다 그때 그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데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것뿐이죠.
오히려 좀 그게 궁금한데요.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수염이 많이 자랐다.
오늘 깎고 온 건데.
<laughs> 아, 그래?
<laughs> 목회를 그만두려고 하셨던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색깔이 독특한 사람이라 부교역자로 사역하기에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담임 목사님들이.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저 같은 색깔을 좋아하시는 분은 막 너무 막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또 어떤 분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색깔의 독특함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뭐 그런 와중이었는데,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사역했던 교회는 최연이라는 사람의 색깔을 조금 그래도 어려워하시는 그런 목사님이었던 것 같아요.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근데 그분과 같이 사역하면서 저 스스로도 회의를 많이 가졌죠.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색깔이 목회자로서 좀 올바르지 않은 건 아닐까. 내가
뭔가 내 색깔을 좀 부정해야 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셨군요.
뭐 그런 생각 많이 했죠. 아, 그럼 나는 목회자로서 어떤 자질이 좀 부족하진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끝끝내 이제 결심까지 하게 된 거죠.
정형화돼 있지 않으니까. 좀 구체적으로 어떤 일화를 좀 말해주시면은, 예, 보시는 분들, 요거까지만 하고 하겠습니다.
근데 커피 마실래? 동훈아? 일화.
<laughs> 뭐 예를 들면 어떤 일이 있었다.
그때가 이제 한참 이제 코로나 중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뭐 코로나를 떠나서 저는 애들이랑 좀 자주 만나고 좀 허울 없이 지내고 친구 같은 목사, 아이들이나 청년들이랑 막 너무 친구처럼 잘 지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목사로서의 역할이나 경계가 조금 허물어질 때가 있었죠. 그런 부분들을 기성 목회자들이나 어른들이 보면 조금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있죠. 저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제를 했어야 되는데, 저는 막 그냥 노는 게 좀 너무 좋은 사람이라 그런 모습들이에요.
야, 근데 그거 진짜 요즘 시대에 너무너무 필요한 일인데. 애들이랑 놀아주는 거.
그 저의 색깔인데, 그런 부분들을 존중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분들은 막 더 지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조금 자제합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예. 목사가 너무 권위가 없지 않냐? 너무 격이 떨어지지 않냐? 뭐 이런 얘기 들으셨겠어요.
목회자로서 조금 너무 허울 없이 가깝게 지내는 거 아니냐, 이제 뭐 그런 아쉬움들을 가진 분들이 있어가지고 고민들 중에 이제 목회를 그만해야겠다라는 결론까지 간 거죠.
네. 와. 그러면 학교는 어디를 졸업하신 거죠?
저는 서울신학대학교.
<laughs>
<laughs> 서울대죠, 서울대.
신학대학 가운데 서울대학이야.
서울신대면은 교단이 어떻게 되죠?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모 교단이죠.
별로 큰 교단은 아닌가 봐요. 잘 이름이 좀 낯선데. 장로교단보다 큰가요?
장로교, 감리교, 뭐 요즘에는 침례교보다도 조금 규모가 많이 줄었다고는 들었는데요.
네.
메이저한 교단은 뭐 아닐 수 있죠. 그래도 뭐 걸출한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하지만, 걸출한 분 이제 역사적으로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
누가 있나요? 걸출한 분들. <laughs> 거기까지 올라가나요? 설교 대회가 있었어요.
네.
그 유튜브를 기반으로 하는 설교 대회에서 그 걸출한 메이저 교단들을 다 꺾고서 1등을 하셨단 말이죠.
꺾은 건 없고 그냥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런 일이 있었죠.
그들이 꺾였나요, 그냥?
네.
네, 어떻게 되신 거예요?
뭐 전국에 있는 신학생들 목회자들 대상으로 했던 설교 대회인데 그냥 재밌어 보여서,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제가 나가려고 한 게 아니야.
네.
너 말이 두서가 없지.
홍보 포스터 같은 걸 자꾸 보내더라고, 누구 주변에. 난 아예 나는 몰랐고 아예 관심도 없는데 처음에 한 명, 두 명 보낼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무시했는데 주변에는 막 여러 사람 계속 한번 나가보라고 막 보내는 거예요.
오, 네. 오,
근데 전혀 생각이 없는데 그냥 기존에 했었던 설교 영상만 보내도 된다. 그게 예선이었던 거예요.
그게.
예선이 통과가 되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미션을 주더라고. 이런 주제를 가지고 설교 내용을 찍어서 보내달라.
네.
그때부터 이제 조금 진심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그럼 일이 좀 진행이 되는구나 해가지고 상금이 있었어요.
오, 상금이 혹시 있었나요? 얼마였나요?
몇백만 원 됐는데 몰라요.
오, 그래요?
그 어디 갔는지도 몰라. 그 상금 나는 받는 즉시 막 사라지니까 다 우리 아내한테 다 가버리고. 예선에 진출하면서 진심이 좀 생기기 시작해서 막 이렇게 해보는데 가만 보니까 우리 성결교단 출신의 목회자는 없더라고요.
음,
뭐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막 다 계셨는데 성결교는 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네. 오, 그렇군요.
그래서 뭐랄까 이게 의도하지 않은 그 막중한 사명감이나 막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
대표성을 띠게 됐군요.
내가 우리 교단의 유일한 내가 또 진출자라면 <laughs> 교단의 명예를 위해서 또 먹칠하지 않게 해서 좀 최선을 다해야겠다 열심히 했던 게 이제 결과가 좋았죠.
<laughs> 그래서 마지막에 결선에서 그 굉장히 레전드 설교가 나옵니다.
네.
김밥 천국 설교가 나오잖아요.
네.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덮어주고 감싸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의 맛을 내야만 합니다.
그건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는?
이런 얘기 처음 하는데 옛날에 이제 목사 안수 받을 때 오시는 분들 간식을 드려야 되잖아요.
네, 네.
그 간식을 뭘 드리지라고 생각하다가 제일 간단한 게 이제 김밥이니까 김밥 한 줄씩 싸서 드리지 뭐 했는데, 저는 뭘 하나 하더라도 그냥은 안 하고 뭔가 의미 부여하는 게 약간 병인데 이 김밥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 보니까 다 제각각인 거예요.
그죠, 그죠. 음,
제각각의 맛과 모양이 있는데 이게 이제 하나의 모양과 맛으로 어우러져 있는 게 이게 마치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 같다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죠.
음,
그런 문구를 담아서 처음엔 이제 김밥을 선물로 해드렸는데 그게 그냥 짧은 카드에 쓴 문구지만 마음에 계속 남는 거예요. 아, 이게 어떤 나의 목회나 교회의 하나의 철학이 될 수 있겠다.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던 와중에 이제 학생부 설교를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될 타이밍이 됐어요.
음,
그래서 학생들에게 설교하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건 기억에 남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음,
아, 이 아이들에게 교회가 어떤 곳인지 기억 남게 하려면 뭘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때 그 김밥 쌌던 게 생각난 거예요.
음.
그래서 설교 시간에 앞치마 메고 테이블 깔아놓고 실제로 막 김밥을 그 앞에서 싸줬어요.
<laughs> No.
그래서 애들에게 김밥은 이런 의미고 교회는 그런 곳이다 설명해주고 김밥 다 먹여주고 했던 게 되게 스스로 인상이 남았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설교를 했었던 거죠.
와, 오, 네.
그게 이제 저의 어떤 교회론이자 목회 철학이 됐죠.
와, 성찬식 할 때 빵이 찢기는 걸 보면서 예수님의 살이 찢어지는 것을 이제 본다고 하는 것처럼 교회론도 눈에 이렇게 보이게 가시적으로 김밥을 싸면서 보여주면 진짜 확실하게 각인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딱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생각하는 교회는 이런 곳이구나.
음,
이 사람의 목회 철학이나 방향은 어우러지고 하나 되는 것을 추구하는구나.
음, 음.
이거 사람들이 딱 쉽게 가긴 하더라고요.
야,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네, 마지막 요 질문하고 넘어가시죠.
커피 마시지 근데 커피. 오케이.
지금 그러면 평일날에는 계속 이 공간에 계시는 건가요?
원래는 여기 계속 있어줘야 되는데 요즘엔 제가 <laughs> 이제 일을 많이 벌려놔가지고 요즘에는 제가 카페로 출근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뭐 새로운 일을 하신 것 같던데. 카페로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거죠?
네. 지금 이제 저희 모교인 서울신학대학교에서 서울신학대학교 주일 광고 포스터를 보내신 거예요.
오, 서울신학대. 어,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주일인데, 근데 거기에 이제 학생들 예배 드리는 모습이 포스터에 담겨 있는데, 가만 보니까 그 포스터 귀퉁이에 잘 보이지도 않는데 이렇게 엎드려 있거나 책 보거나 예배 중인데 막 딴짓하고 있는 학생들이 그 사진에 찍혀 있는 거예요.
네. 네.
어설픈 지식 가지고 그러지 말어 정말.
네.
난 자꾸 거기에만 눈길이 계속 가는 거죠.
와.
제가 거기다 빨간 펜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고 우리는 여기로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서 아, 서울신대가 지금 하나의 선교 대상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지금 전교생의 80%가 비신자, 신자가 20%, 이름은 서울신대지만 오히려 이 서울신학대학교가 굉장히 중요한 선교 현장이 될 수 있겠다는 마음을 이제 가지고 기도하던 중에 그 서울신대 앞에 카페가 하나 원래 있었는데 저희 교회에서 그 카페를 위탁 운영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예요.
음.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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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야.
그래서 아, 그럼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의 사명이 될 수 있겠다. 카페라는 접점을 통해서 서울신대에 있는 많은 비신자들 좀 많이 만나고 그들에게 예수님 얘기도 하고 좀 사랑도 보여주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과감하지만 한 1년 정도는 지금 카페에 투자하면서 하나의 선교 센터죠, 거기.
네. 뭐 선교지 본부가 되었군요. 그 카페가.
선교 센터로서 커피도 팔고 복음도 전하고 그런 거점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주중에는 요즘 계속 카페에 있습니다.
와. 주중엔 카페 사장님이 되시는 거군요.
그렇죠. 카페.
<laughs>
졸지에 카페 사장. 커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졸지에 카페 사장.
우와. 서울신대에 왔습니다. 서울신대.
제가 여기 지금 학교를 내 학부 대학원 시절보다 학교를 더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지금.
저랑 학교를 같이 다니셨던 것 같은데.
제 학교의 자랑은 이 잔디밭입니다.
네.
아, 네. 매니저입니다. 정당에서 모든 일을 하고 있는 매니저 유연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사실 원래 이 학교를 오기 전에는 장로교단 교회를 다녔거든요.
그렇군요. 우리 학교가 장신대, 총신대, 감신대 학교보다 좋은 이유. 좋은 점.
<laughs> 장신대, 총신대, 감신대 들어가기도 쉽지 않다.
네.
실력들 대단하다. 이제 필드에 나가보니까
아이, 자세. <laughs>
뭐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향에 민감하신가 봐요.
아, 자연의 향을 느끼는 거예요.
네.
얼마나 비를 머금었는가.
한국은 마약이 불법으로 지정되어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저 한번 찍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